고시리를 한번 해야지.
오래간만에 보네, 막걸리. 자, 안전 산행을 위해서 막걸리 한 잔씩들 하고, 예.
몸이 추워서
한 잔 먹여야 하네. 김밥 있어야지. 한 잔씩만 하면 되구나. 아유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안주가 필요 없어.
아이고. 이게 한 잔 딱 하고.
그럼 저도, 예.
아유, 야. 아, 좋아라. 아, 좋네.
아, 궁금하네.
이 맛이네.
네, 막걸리 좋네.
여기 있어요.
안주도 필요 없겠네. 처녀산이니까 잘 탐색을 해. 응?
변호사님은 세비한테 유일한데?
그럼 길을 걸어가는 거야. 살살 긁으면서 가야 돼.
지금 초입인데, 이 무서운 녀석을 하나 발견했네. 이거 봐봐. 와, 기가 막히네, 이거. 오. 아, 후육질에, 두툼하네. 원래 이렇게 유령 있는 곳에는 주변에 좋은 품종이 있다고 했는데, 응? 뭐 아무것도 없어요? 응, 이것만 있네요. 거의 정상 다 왔는데요. 원래 이런 자리에는 난이 별로 없는데 가다 보니까는 한쪽이 보이더라고요. 정상 가파른데 힘들어서 좀 중간에 쉬면서 새참 먹고 있어요. 새참.
가다가 이거다 그런 거 만나면 다시 영상 찍고, 아니면 그냥 내려갈게요. 아, 경치가 너무 좋아요. 비 오는 날 이렇게 산에서 저 이렇게 높은 데 올라와가지고 저 밑에를 쳐다보니까 아, 경치가 너무 좋네. 야, 맑은 날 있으면 다 저기 멀리까지도 다 보일 텐데. 와, 등산하라고 하면은 산에 안 가는데 이렇게 난 찾으러 또 여기까지 올라왔네요. 와, 자, 내려가야죠. 하산길에 변이 좋은 놈이 하나 있어가지고 한번 카메라를 켜봤어요. 생강초인데, 아, 두화변이죠? 사람들이 말하는 두화변. 밑에가 천만잎이라. 자, 요놈은 데리고 가야겠죠?
아내가 차 샀어? 차 가다 퍼졌대.
봤어요?
응, 응.
유튜브 봤어요? 맞아, 맞아.
차가 퍼졌다대.
뻗었어요. 예, 맞아, 맞아. 뭐지?
샀어 그래.
술 먹으려면 술 안 먹지? 어. 차 고친대요.
콘차.
예, 뭐 400 얼마 나왔는데, 예, 좀 싸게 해가지고,
진짜 시간이 나.
견적이 400 얼마 나와?
예, 새 걸 놓으면 400 얼마인데 중고로 해가지고 이렇게 바꾼대.
어.
예.
진짜 시간.
차 한 대 값이네.